안녕하십니까. 김용환의 시사나침반, 오늘도 초대 손님은 무게 있는 역사학자, 현대사가 아니라 현재사를 학술적으로 뿐만 아니라 몸으로도 실천하고 계신 한홍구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매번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고맙고요.
혹시 아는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거 아니세요?
<laughs> 예,
<laughs> 우리 김 박사님이 인터내셔널로 넣으시는 분인데 <laughs> 설마 그러게 하겠습니까만. <laughs>
예, 아는 분이 많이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많이 아는 분으로서, 예, 그리고
예. 예, 그냥 이제 좋게 얘기하면 편안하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만만하게.
네, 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또 엄청 바쁘실 줄 알았더니 그렇게 바쁘시지 않아서 우리한테 시간을 많이 내주고 계셔서, 예.
아닙니다. 그거 멀리서 오신다고 하니까 내가 평택에 이제 오가는 시간을 절약한 대신에 그 인터뷰는 길게 하자고 한 거죠.
<laughs> 예, 예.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어쨌든 이제 조금 있으면 4.15 총선이 다가오고 있고요.
예, 예,
예, 이미 발동은 다 걸렸죠.
예.
후보들도 대부분 확정돼 가고 있고, 역사학자로서 현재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으로서 이번 총선이 가지는 의미라고 할까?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 총선이 촛불을 완성시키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촛불을 완성시킨다.
사실은 그러니까 이 정치적인 변혁이 있을 때 뭘 했냐면은 국회 개혁을 같이 합니다.
예. 네. 네, 네.
4월 혁명하고 난 다음에 자유당이 지배하고 있었던 임기가 2년이 남은 그 4대 국회를 해산시켜버렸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6월 항쟁 때도요.
예, 예, 예.
그 임기가 1년 반 남은 민정당이 지배하고 있었던 그 12대 국회를 해산시키고 대통령 직선제 개헌에 따라서 개헌을 하고 대선과 총선을 치렀단 말이에요.
네. 예, 예. 네. 예, 예.
그런 엄청난 정치적인 변혁이 있으면은 그 국회를 해산하는 게 맞는데 촛불이라는 어마어마한 변혁을 했는데 새 판을 못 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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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왜냐하면은 국회에서 탄핵을 해버렸기 때문에.
<laughs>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왜 탄핵을 지지했느냐?
예.
이거 판이 날아갈 거거든. 박근혜 때문에 자기들이 날아갈 것 같으니까 거기서 눈치 봐갖고 이제 해놓고서 지금 이제 그 해놓고 박근혜 탄핵을 잘했는데 못했는데 지금 이제 이러고 있잖아요.
지들이 날아갈 것 같으니까. 예, 예. 예, 그거 가지고 싸우고 있고.
사실은 그때 저는 그 일반 국민들과는 다르게 탄핵안이 국회에서 부결되길 바랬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야 진짜 혁명이 일어나는 거죠.
예.
촛불 혁명이 되는 거였죠. 근데
부결됐으면 국회 해산 얘기가 당연히 금방 나왔겠죠.
당연히 나왔죠.
예.
그러니까 그 헌재에서 사람들이 걱정을, 헌재가 이게 어떻게 할지 걱정해서 <laughs> 염려 마라.
예.
그게 헌재가 부결시키면은 헌재 해산이, 개헌해서 헌재 해산하자고 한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때 그럼 개헌이 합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분위기가 혁명인 거죠, 사실. 예, 예.
그러니까 혁명, 혁명을 낳을 수 있는 분위기였죠.
예, 예, 예.
근데 그 앞에서 멈춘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혁명은 탄핵 앞에서 멈춰섰다. 그래서 이제 그 촛불이 가진 어떤 그 혁명적인 변화, 그걸 만들려면 국회를 바꿨어야 하는데, 왜냐하면은 늘 혁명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우리 국민들이 정말 대단하니까 그 겨울에 추운데 촛불을 계속 들어갖고 그런 변화를 이끌어냈지만, 일반 국민들이 몇백만이 모여서 그거를 뭐 매번 할 수는 없으니까 대의민주주의 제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래서 국회를 하는데 그 국회는 촛불 의사가 반영 안 된 국회였단 말이에요.
네, 네. 예, 예.
구성이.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6년 총선이 대단히 중요한 총선입니다.
네.
우리 역사에서 이변이 있었던 어떤 이 전혀 예감하지 못한, 우리 이제 돌풍이 불었다 이변이 있었던 그 총선으로 85년 2.12 총선.
네, 네, 네. 예, 예.
그때는 김대중 대통령이 오고 분위기가 살고 하니까 야, 이번에 이제 큰일 있을 거야를 예감을 했었죠.
예. 네. 예, 예.
그리고 그 격변이 일어났고 그 힘을 갖고 6월 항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총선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네.
총선에서 국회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6월 항쟁까지도 갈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우리 역사에서 정말 그 엄청난 변화의 계기가 도둑처럼 찾아온 게 있는데, 그게 어디에 나타나요?
네. 예, 예. 예. 예.
총선에 나타나요. 우리 역사에 두 번 있었습니다.
예. 예.
한 번이 2016년 총선이고요.
예.
4월 총선이고, 또 한 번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남산의 부장들 있죠.
예. 예, 예, 예.
그 영화가 나오게 된 12.6 사건이 배태되는 게, 그 12.6 사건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78년 12월 달에 있었던 10대 국회의원 총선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예. 이거 기억도 안 나는 총선인데, 그거는.
그 총선이 뭐냐면은, 그 유신 때니까, 그 유신 때 국회의원 제도라는 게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3분의 1은 대통령이 임명하고 나머지 그 지역구가 이제 3분의 2에서 한 구에서 2명을 뽑아요.
예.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여야가 동반 당선이 대부분 되잖아요.
네, 그랬었죠. 예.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정부 입장에서 그냥 놀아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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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부정선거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관권 개입, 금권 선거 뭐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이, 그래도 대충 반타작만 하더라도 2등으로 당선돼도, 그럼 여당 의원이 2등 못 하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당인데. 그러니까 2등으로만 당선돼도 아주 어쩌다가 아주 심한 놈이 3등에서 떨어지는 게 몇 명 나올 수가 있지만, 그래봤자 국회의 3분의 2쯤을 지배하잖아요.
네, 네.
3분의 1 따고 들어가니까.
유정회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국회에 중앙정보부가 별로 개입을 안 했어요.
아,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그냥 의원들이 알아서.
네,
그래서 굉장히 우리 역사상 독재 정권 시대에 이상한 공명선거가 된 거예요.
네.
<laughs> 관권이 덜 개입하고. 관권 개입이, 그러니까 동네 국회의원이 뭐 동네 경찰서장 데려다가 이제 개입하는 정도지.
제도상으로 딱 해놨으니까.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중앙당 차원에서 뭐 그렇게 엄청난 뭐 그런 게 없이 그렇게 됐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뜻밖의 야당이, 그때 야당이 웬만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역사상 최악의 야당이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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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중대 막, 예, 예,
중도통합로 이철승이가 할 때 그 최악의 야당이었는데 그런 야당을 갖고도 오죽했으면은 그때 그 뭐가 만들어졌냐면 야당의 당권 비주류 쪽에서 뭘 만들었냐면 야투란 걸 만들었어요.
예, 예, 예.
야투가 뭐냐면 야당성 회복투쟁 동지회예요. 오죽했으면은 야당의
여당인지 야당인지 자기 소속된 당이 모르겠어.
예, 구분이 안 되니까 야당이 이래서 안 된다 해서 야당성 회복투쟁 동지회, 사실은 창피한 거죠.
예, 예,
그런 걸 만들어서 할 정도로 야당이 처참했는데도 국민 대중들이
예. 걔들도 또 2등은 한 거 아니야?
여당보다 야당이 1등을 했다니까요.
예, 어, 예,
득표율 면에서 1.1%를 공화당보다 앞섰어요, 신민당이. 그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
그 변화가 일어나니까, 그런데 박정희는요, 그 따님 박근혜보다 민감하게 반응했어요.
네, 네, 어,
이렇게 되니까, 아, 이건, 그래서, 그리고 경제 문제가 이제 있었다 하니까, 내각을 개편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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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또 그때는 청문회가 없었으니까 내각 개편도 쉬웠고, 그래서 내각을 개편을 하고 장관을 10자리인가 바꾸고, 또 경제 문제를 대통령 비서실장이 책임졌다고 해서 비서실장 바꿨는데, 박근혜는 뭐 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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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왕실장 한 명만 바꾸고 버텨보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우병우 내서서 막을 내다가 와장창 무너졌는데, 박근혜는 이제 그때 이제 바꾸고, 그때 비서실장을 바꾸면서, 그러니까 김정렴 실장이 물러나고 김계원 실장이 들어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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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은 김정렴 실장이 버티고 있을 때는 이분이 경제관료 출신인데 비정치적이라고 하지만 박정희가 굉장히 신임을 해서 정치 자금도 맡기고 경제를 다 맡겼다시피 해서 그 비서실장을 10년을 넘게 했으니까, 10년 가까이 했으니까 차지철이가 감히 넘볼 수가 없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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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김계원이라는 사람은 뭐 중앙정보부장에 육군참모총장에 지냈지만 아주 샌님이고 얌전한 사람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박정희가 술동무로 데리고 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대만 대사를 10년을 좀 나가 있었다 보니까, 아, 내가 국내 사정도 모르고, 그 비서실장이면 국정을 총괄해야 할 텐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예, 예,
박정희가 그 당시 그 임자 그거 하시오 했더니, 그랬더니 박정희가 한 유명한 말이, 임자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예,
내가 다 알아서 할게. <laughs> 그렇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술동무로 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차지철이가 만만하게 보고 기어오르기 시작을 한 거고, 그러니 과정에서 권력 내부의 균형이 깨지고, 박정희는 이제 말년이 되니까 이제 그걸 조절을 못하고 박근혜한테 휘둘리고 최태민한테 끌려가고, 뭐 이제 이런 판이니까 김재규 입장에서는 골치 아프니까 그걸 이제 그러니까 극단적인 걸로 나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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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박정희, 다시 주제로 돌아오면 박정희는 그래도 총선 민심을 반영을 하는 뭔가를 인사를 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것도 못한 거고,
나는, 네. 박근혜는 그것도 못한 거죠. 그리고 야당의 입장에서는 야당이 죽을 쓰고 있었지만 민심이 야당 잘 해봐라 하고 밀어주게 되니까 김영삼이 다시 일어난 거예요.
네, 네, 예,
김영삼을 처음에 유신 후에 밀어줬는데 월남, 이제 그 당시 용어로 월남 패망이죠.
예, 예.
베트남 통일되고 할 때 빌빌대고 이제 하다가 뭐 하니까
박근혜 계속 그 월남 패망이라고 했죠. 예,
사람들 입장에서 김영삼을 밀어줄 이유가 없고 밀어줘봐 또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에이 해버리니까 김영삼 지지가 쑥 빠져버리고 그렇게 되니까 야당에서 이철승이가 당권을 잡고 이제 박정희 밑에서 우리 역사상 정권 교체를 얘기하지 않은 유일한 야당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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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제 그렇게 해서 체제 내의 야당으로 그렇게 이제 있었는데 국민들이 야당 좀 잘 해봐 하고 하니까 야당 내에서 이철승이 물러나고 김영삼이 총재가 되는 겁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신민당 총재가 되니까 그러니까 YH 사건이 일어나는 거죠.
아, 그리고, 네,
이철승이가 야당 총재로 있었으면은 YH 노동자들이 신민당사에 갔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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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찰 불러서 바로 잡아낼 텐데 김영삼이니까 그래도 와서 조금 그 며칠이라도 버티니까 그러니까 거기 그 YH 사건이 터졌고 그때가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였는데요.
버티고 이제, 예, 예, 네, 예,
YH 사건이 갖는 의미는 뭐냐면요.
예,
79년 1학기가 그러니까 민심은 부글부글 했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야당이 78년 12월 달 선거에서 이겼잖아요.
예, 예,
그런데 워낙 탄압이 심하다 보니까 캠퍼스 안에 경찰이 다 들어와 있었잖아요.
예, 그랬었죠. 예,
그러니까 데모도 못해요.
예,
79년 1학기가 전국의 주요 대학에서 데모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랬었나요?
네, 신문만 보면 태평성대예요. 그런데 그 균형을 깬 게 YH 사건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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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H 사건은 이 78년 12월 달에 그 총선이 없었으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사건이고 여기서부터 그 침묵도 있다가 YH 사건 터지고 80일 만에 박정희가 총 맞았단 말이에요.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남산의 부장들이 그 긴박한 순간을 아마 영화화한 것 같고요.
그 순간이죠. 결국 뭐, 남산 부장들에서는 이제 그런 총선의 의미 같은 거는 짚어주지는 않았는데, 예, 예.
짚어주지 않았겠죠.
근데 한 교수님 역시 이제 그 현재사를 아주 확실하게 이제 짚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 총선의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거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2016년 총선 얘기를 조금 더 해야 할 것 같은데 2016년 총선 그 4월 달에 치르기 전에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촛불 혁명을 완성하는. 네, 아, 예, 예. 네,
그때는 뭐냐면 정말 야당이 지멸렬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치 구도가 보면 여야에서 보면 당연히 여당이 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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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보수 진보대 하면은 보수는 기본이 35에서 40%고 여기 진보는 25에서 30%고 늘 열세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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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1대1로 붙어도 진보가 밀리는 구도잖아요.
네, 네.
그 워낙 분단이 오래 강구하게 됐고.
예,
그런데 보수는 박근혜당 하나예요.
예, 예, 예.
근데 민주라고 하는 쪽은 세 토막 났어요.
음, 네, 예,
문재인당, 안철수당, 정의당.
예, 예, 예.
3대1로 했으니까 진보가 똘똘 뭉쳐서 붙어도 이길까 말까 하는데, 이기기가 힘든데 보수는 하나고 진보는 세 토막 났으니까 총선 결과 보나마나다.
그래, 예, 예, 예. 네, 예, 예. 보나마나였다. 그런데,
그리고 한나라당이나 조선일보 쪽에서는 개헌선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랬었죠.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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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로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3분의 2 이상, 180석 이상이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막상 열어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네. 그 일당을 빼앗긴 거죠.
일당을 빼앗겼잖아요.
예, 예,
120석 정도로. 120석 정도로 찌그러들었는데 120석 정도로 찌그러들었다는 게 그 의석수가요.
예,
뭐하고 비슷했냐면은 탄핵 열풍 불었을, 노무현 탄핵 잘못했다가 열풍 불었을 때 그때 한나라당 의석수랑 비슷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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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완전 찌그러졌었는데도, 예,
그때는 이제 다 완전 이제 한나라당 박살났다라는 걸 사람들이 다 예상했고, 그나마 그 정동영 대표의 노인 폄하 발언 때문에 선전을 해서 120석을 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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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23, 2석인가 3석을 했는데, 이때는 <coughs> 야당은 지지멸렬하고 박근혜 그 새누리당이 압승을 거둘 것이다 하는 분위기였는데 정치권에서 다 그렇게 봤죠.
네, 네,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근데 막상 그 투표함을 열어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은 호남에서 박살났잖아요.
예, 그렇죠, 정말.
완전히 다 초록색으로 안철수당이 다 먹고 그런 상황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일당을 했단 말이에요.
안철수당으로 다 그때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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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정말.
그러니까 이건 놀라운 일이거든요.
예,
그때 사람들이 다 이변이다 그랬는데 아무도 6개월 후에 박근혜 탄핵이 문제가 나올 줄, 촛불이 나올 줄 몰랐는데 총선이나 민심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역사학자의 해석이다 보니까 정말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이게 한 발 떨어져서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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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78년 10대 총선이랑 이게 데자뷔처럼, 그러니까 박근혜의 몰락과 박정희의 몰락이 야, 이렇게 총선에서 벌써 예고편이 이렇게 빵빵 쏴줬구나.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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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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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보여줬고, 그래서 <clears throat> 박근혜 끌어내렸는데,
네,
이제 우리가 그 촛불로 탄핵으로 그건 좋았는데, 문재인 대통령까지 뽑았고, 그런데 사람들 다 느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에 대통령 됐을 때만 하더라도 뭔가 대한민국에 진짜 좋은 개혁이 이루어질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안 됐잖아요.
예, 예, 안 되죠. 예, 예,
그 이유는 두 가지였다고 봐요. 하나는 국회에서 발목 잡고, 또 하나는 관료들.
예, 네, 네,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 맞나요? 대한민국의 저는 대한관국인 것 같아요.
관료들이 중심.
관료들이.
예, 예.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 시민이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했을 때 관료들이 웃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관료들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개혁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각 분야의 개혁을 다 해야죠.
예, 예.
다 해야 하는데 개혁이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너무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난 다음에 이제 사법개혁이 제일 사법농단 사태가 일어났는데 사법개혁이라는 게 뭡니까?
예, 예.
바로 그 사법 엘리트들, 사법 관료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법부가 해야 할 일을 방기하고, 그리고 그 시민들의 또 약자들의 권익을 그걸 이 거래 조건으로 써먹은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결국 사법 엘리트들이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거였어요.
예.
검찰 개혁이라는 건 뭡니까?
예.
검찰 관료들의 개혁이에요.
네, 예, 예.
국정원 개혁이라는 건 뭡니까? 정부 관료들의 개혁이고, 국방 개혁이라는 건 국방 관료들의 개혁인 거죠.
네. 예, 예.
각 분야에 우리가 개혁을 해야 하는 게 그런 그 관료들의 개혁하고 맞물리는데, 5년 단임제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 늘 나오는 얘기지만 어공과 늘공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어쩌다 공무원이 된 사람들하고 늘 공무원인 사람들하고 싸움에서 보면은 전투에서 백전백패하고 있거든요.
예, 예. 어공들이. 예, 예.
어공들이. 근데 이제 이 전투를 승리해야 하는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이게 관료개혁이라는 게 하나가 있고, 관료개혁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게 법으로 제도를 바꾸면은요, 관료들하고는 뭐 기술이니 뭐니 이 협상에서는 어떻게 달고 다른 관료들을 상대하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런데 법령이 정해져 있으면 법령이 정해진 건 또 관료들이 또 따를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건 관료들이 체질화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법을 바꾸려면 어디서 바꿔야 돼요? 국회에서 바꿔야 하는데, 국회에는 그러니까 이 낡은 세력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그렇죠.
이 낡은 세력이 2016년 총선을 쓸 때는 폭망했다라고 하지만 그건 그 당시에 예상에 비해서 폭망했지만 문재인 정권의 개혁을 저지하기에 발목 잡기에는 충분한 힘을 갖고 있는데,
예. 예. 네. 발목 잡을 정도 힘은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실제로 행정부에도, 아니, 사법부에도 관료들은 아직도 그대로 남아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럼요. 예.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 총선은 입법부의 개혁을 완료하는 정도.
예.
그 힘을 가지고 여기서 총선에서 잘 되면 사법부의 개혁도 좀 완성하는 단계로 갈 수 있다.
입법부의 개혁이라기보다 입법부의 구성을 바꾸는 거겠죠.
네, 구성, 예, 네,
구성을 바꿔야 하는데, 입법부가 정말 민의를 대변하는 데로 가려면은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왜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정당 구조도 많이 이상하고, 뭐 비례대표를, 연동형 비례대표를 도입했다고 하지만 연동형이라는 이름이 부끄럽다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
네, 네. 그게 준연동형에다가 캡 씌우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이 대의민주주의가
제대로 반영이 안 되도록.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촛불을 들게 되는 거고, 촛불을 들어도 근본적인 부분을 개혁을 못했으니까 또 들고 또 들고 또 들고 하게 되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건데,
그렇죠. 예. 예. 한 10% 정말 10% 지지를 받는 정당이면 국회 들어가면 30명의 의석이 딱 있으면 10%가 딱 맞는데 그거를 이제 제대로 못 하니까 뭐 이것저것 복잡하게 해서 심상정 의원조차도 뭐 국민들은 <laughs> 몰라도 된다고 할 정도에 예, 워낙 복잡하게 만드는 거죠.
예. 워낙 복잡하게 돼 있으니까 그건 이제,
이게 이제 정당들의 힘의 역학에 의해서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비례대표라는 제도라는 게 기본적으로 역대 군사독재 정권 시절은 뭐냐면은 독재자들의 의회 지배의 수단으로 쓰인 겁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배치가 집권 제1당에게 확 몰아주는 식으로 비례대표를.
예,
그래서 의회의 과반수를 확보시켜줬는데, 우리나라 역대 지배 그 정당들 보면요, 독재 정권 그 공화당은 30%대였고요, 지지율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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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40% 정도니 50% 넘는 지지를 받았었던 정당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가장 국회 구성에서 압도적이었던 게 5대 국회 때 민주당이 75%의 의석을 차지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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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5% 이상을. 그런데 그 민주당이 40 몇 프로 얻었거든요.
예, 예, 예.
그때도. 그러니까 이 실제로 이제 민심이 그 민심하고 국회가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국회가 신뢰를 못 받는 거죠.
국회가 이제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예, 예,
우리나라 그 신뢰도에서 보면 국회가 제일 바닥 아니에요.
네.
뭐보다 못하냐면은 낯선 사람보다 신뢰도가 낮아요. <laughs> 길에서 만난 사람보다.
<laughs> 그렇더라고요, 정말. <laughs> 그렇더라고요.
아, 나 이게 실은 웃을 일이 아닌데.
그러니까, 예,
웃을 일이 아닌데, 우리가 그래서 이번 총선을 통해서 뭐 다 바꾼다, 개혁을 완료한다까지는 못해도 적어도 우리가 촛불에서 나왔었던 시급한 개혁 과제들을 법령으로 제도화할 수 있는 그 힘만큼은 밀어줘야 하지 않느냐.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참 그 전광석화처럼 그 취임하자마자 좀 했었어야 할 일들을 못하고 넘어간 게 많은데, 국회를 만들어서라도 좀 그 해야 할 그런 과제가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촛불을 완성해야 남북관계도 풀리고, 또 남북관계가 잘 풀려야 그게 북미 관계를 개선하는데도 영향을 줄 겁니다.
예, 북미 관계, 예, 네. 자, 4.15 총선을 짚어봤는데요. 이제 시간이 많이 돼서 이쯤에서 마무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용환의 시사나침반, 오늘도 무게 있는 역사학자 한홍구 교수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